이번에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사 대 사가 나왔는데요. 그 사 대 사를 가지고 민주당에서는 오히려 야, 사 대 사니까 확실히 이긴 거 아니다. 여섯 명이 안 돼서 그렇지 어쨌든 과반수는 아, 지금 이진숙 너 나가라고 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민주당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향해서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laughs> 그러니까 살아났다고 그래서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사 대 사 아니냐. 그런데 이 사 대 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요? 이거 얼마나 웃기는 겁니까? 바로 저러려고 저 사 대 사를 만든 거 아닙니까? 이게 팔 대 영으로 깨지면 민주당한테 엄청난 이 화가 돌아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응? 네 명은 그래도 탄핵에 찬성을 했다. 네 명은 그래도 파면에 찬성을 했다. 이거 뭡니까? 그럼 그 네 명이 누굽니까? 문형배. 문형배라는 자입니다. 이 문형배라는 자는 보니까 완전히 뭐 저기 그 기본소득을 찬성했다 그러네요. 이재명 기본소득에 찬성하고 그다음에 이재명이 하는 어떤 그 좌파식 그런 어떤 사상이라든가 이런 거에 다 찬성한 것이 드러난답니다. 거기다가 이미선, 여기는 주식대왕인데 원래가 처음 그 임명할 때부터 말이 많았던 사람이죠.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사실은 무자격자가 가서 지금 헌법재판을 하고 있다. 정정미, 정계선, 정계선이 이번에 뭐 또 들어간 그 사람 아닙니까? 정정미도 이게 지금 뭐 중도라고는 하는데 이번에는 그쪽에 섰어요. 다음부터는 이쪽에 서기를 바랍니다. 정정미는 좀 의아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국민이 이걸 보고서 말이죠. 한숨이 새어나왔다. 너무도 당연한 탄핵 기각 판결이 왜 사 대 사냐? 아니 팔 대 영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방송통신위원장을 이틀 했어, 이틀. 이진숙이가 이틀 동안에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방송통신위원장을 탄핵한다는 거는 방송통신위원장 하면서 방송통신위원장 자격에서 방송통신위원장 역할을 헌법에 맞지 않게 법률에 맞지 않게 했을 때 그때 탄핵 사유가 되는 거예요. 탄핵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방송통신위원장 하면서 방송통신위원장 역할을 잘못해가지고 그것이 헌법에 반하고 법률에 반할 때 그게 탄핵 사유가 되는 거라고요. 근데 이틀 했다니까? 이틀 동안 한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그때 방송통신위원이 두 명밖에 없어. 이것, 이것도 이진숙 탓이 아니야. 이진숙 되기 전에는 한 명 있었어. 그래 이진숙 들어가가지고 두 명 됐습니다. 그 두 명 되니까 두 명이서 의결을 했어요. 해가지고 뭘 했느냐? 방문진 이사 바꾸는 거, 케이비에스 이사 바꾸는 거. 왜? 걔들이 뭐가 되느냐? 임기가 다 됐어. 임기가 됐기 때문에 바꾼 거예요. 임기가 안 됐는데 중간에서 바꾼 게 아니고.
그랬는데 두 명이 왜 했느냐 이거야. 두 명이 왜 했느냐. 원래가 이제 방송통신위원은 다섯 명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섯 명이면 세 명 이상이 있어야 이제 과반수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다섯 명밖에 없는데 두 명, 다섯 명이 이제 정원인데 두 명밖에 없어. 근데 왜 두 명이 했냐 이거야. 아니 두 명밖에 없으니까 두 명이 했지. 근데 법에 예를 들어서 세 명 이상이 있어야 된다. 그게 없어. 법에 있었으면 그러면 그렇게 했겠죠. 예를 들어서 헌법재판소법은 그런 게 있잖아요. 아홉 명이 정원이잖아요. 근데 일곱 명 이상이 심리하여야 한다. 그런데 그 일곱 명 이상이 심리하여야 한다는 걸 갖다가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에 대해서 그 효력정지 가처분을 해가지고서 사실은 여섯 명 가지고 시작해갖고 이진숙 심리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러면 여기는 법도 없는데 거기는 헌법재판소법은 칠 인 이상이 있어야 된다는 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의 효력을 정지시키고 나서 여섯 명이 했는데 여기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법도 없어. 그냥 다섯 명이 정원이라는 말만 있지 세 명 이상이 있어야 된다, 네 명 이상이 있어야 없어. 그냥 과반수만 있어. 그럼 두 명에서 두 명이 해서 과반수 넘었잖아. 근데 뭐가 문제야? 이건 누가 봐도 헌법 위반이 아니고 법률 위반이 아니에요. 그래서 팔 대 영이 나올 거로 봤던 거야, 이거는. 그런데 여기에서 도대체가 어떻게 사 대 사가 나오냐는 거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임명되고 일을 한 것이 고작 이틀입니다. 임기가 종료된 케이비에스 이사진과 엠비씨의 방문진 이사진을 교체한 거예요. 임기가 종료됐기 때문에 케이비에스 이사진하고 엠비씨 이사진을 교체한 겁니다. 그런 이진숙 위원장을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정략적인 차원에서 탄핵한 거다. 문제는 정략적인 차원에서, 이게 중요한 거야. 그게 전부인데 그 탄핵 심판이 뭐가 잘못됐다고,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백칠십이 일인가 사이를 끌었어. 백팔십 일을 꼬박 채웠어. 일부러 시간을 끈 거지. 일부러 시간을 끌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형배가 얼마나 이게 사악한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빨리 복귀 안 시키려고 시간을 끌다가 그것도 사 대 사? 도대체 문형배가 헌법재판소장과 어? 이자가 대행이죠. 그 다음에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라는 이자는 도대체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자격이 있는가? 그런 법 지식을 가졌는가? 니들이 법을 알아? 니들이 헌법을 알아? 니들이 법률을 알아? 이게 법에 의해서 도대체 판단한 것인가라고 하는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헌재 앞에 있는 어? 그 초등학생 데려다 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초등학생도 상식적으로 야 이틀하고서 무슨 야 탄핵을 시키냐? 아, 초등학생이 물어봐요. 초등학생이라고 모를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탄핵 남발이고 거대 야당이 더군다나 막 그냥 탄핵 남발해가지고서 막 그냥 헌법재판소로 막 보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제동을 건다는 의미에서도 팔 대 영을 해버려야지. 그래 다시 안 보낼 거 아니에요. 도대체 이게 상식적인 재판이냐는 거죠. 한덕수 총리도 마찬가지야. 지금 한덕수 총리 지금 헌법재판소에 가 있는데 탄핵시킬 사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럼 빨리 돌려보내야지. 재판해가지고서 안 해요, 안 해요. 시간 끄는 거야 또. 그 다음에 이창수 중앙지검장, 최재해 감사원장, 지들이 이제 목덜미를 잡고 있다 이거야? 빨리 판결해가지고서 탄핵 이거 기각시켜가지고서 빨리 제자리로 돌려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헌재 소장이라고 아, 그 재판대 앉아가지고서 에헤, 니들의 명줄은 내가 잡고 있지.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 기분이 좋아가지고서 지금 신난 거야? 기분이 좋아서 신나는 건 당신 뭐 그럴 수 있는데 국민들이 지금 보고 있다는 거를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지금 노려보고 있어요. 노려보고. 세상에 초등학생들도 규칙은 지켜요. 초등학생들도 상식은 알아요. 그러나 이건 초등학생만도 못하다 이 말이야. 아니 방송통신위원장 단 이틀 했고 임기가 종료된 케이비에스 이사진과 엠비씨 방문진 이사진을 바꾼 것뿐이야. 그것밖에 한 게 없어. 그런데 뭘 잘못했다고 그래서 도대체 이게 헌법 위반이고 이게 법률 위반이 돼가지고서 탄핵을 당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네 사람은 이번에 성향이 확실하게 드러난 거예요. 얘들은 보나 마나야. 윤 대통령 무조건 탄핵시켜야 된다고 할 애들이야, 얘들은. 근데 여기 정정미는 모르겠어. 이 정정미는 조금 어? 우리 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중도라고 하고 그 새놈들은 이제 뭐 싹수가 노랗고 그래서 우리 쪽으로 오면 이 지금 김복형이라든가 내지는 정영식이라든가 우리 또 보수의 뭐 확실한 이런 어떤 주자들이 있으니까 아, 이분들하고 힘을 합하면 충분히 기각시킬 수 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말이죠. 자, 정말로 이 이 네 명 초등학생들도 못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틀 한 방송통신위원장을 갖다가 탄핵시킨다? 아니 뭐 열흘이라도 하고 무슨 한 달이라도 했어야지. 뭐 딱 한 가지 했어. 그것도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니까. 그 사람 없을 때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진숙이가 와가지고 두 사람이 됐어. 그럼 뭐 이걸 갖다가 지금 임기가 종료됐는데 그럼 안 해? 그래가지고 법에 따라서 했어. 그 법을 어긴 것도 없어. 그 뭐 때문에 도대체가 헌법을 위반하고 법률을 위반하고 중대한 어떤 헌법 위반이라는 거야. 도대체 뭘 말하는 거야? 뭐 방송의 신뢰 어떠고, 야, 세 명이 하면 방송 신뢰가 되고 두 명이 하면 방송 신뢰가 안 되냐? 어디서 있다 정말 초등학생만도 못한 그런 어떤 판결을 하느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